어느 여름밤 나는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로 여행을 떠났다. 더위를 피하고자 친구들과 함께 한적하고 조용한 곳에서 시간을 보내기로 결정한 것이다. 우리 일행은 마을 근처에 있는 오래된 한옥을 빌렸다. 그 한옥은 조용하고 평화로웠다. 처음엔 그저 고즈넉한 시골의 여름 풍경을 즐길 수 있는 그림 같은 장소처럼 보였다. 집주인은 그곳을 소개하며 해질녘에는 집 주변에 있는 오래된 소나무 숲 근처로는 가지 말라고 당부했지만 구체적인 이유를 말해주지는 않았다. 우리는 그저 시골 사람들의 근거 없는 미신 중 하나일 것이라고 생각했다. 여행 둘째 날 밤, 우리는 술을 마시면서 서로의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 그러다 문득 한 친구가 우리 해질녘의 소나무 숲으로 가보자라는 제안을 했다. 처음엔 다들 주저했지만 호기심은 공포를 이겼고 결국 우리는 술김에 그 숲으로 향했다. 숲에 들어가니 생각보다 훨씬 무거운 기운이 느껴졌다. 숲속 깊이 들어갈수록 기온도 사뭇 낮아지는 듯했고 이상할 정도로 조용했다. 그리고 나무들 사이에서 어렴풋이 누군가의 존재감이 느껴졌지만 눈에 보이는 건 아무것도 없었다. 갑자기 이상한 속삭임 소리가 들려왔다. 모두들 소리의 출처를 찾으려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그 소리는 방향 감각을 무시하듯 여기저기서 들려왔다. 친구 중 한 명이 갑자기 우리가 길을 잃었다고 말했지만 나는 처음에 그저 숲의 분위기 때문에 기분이 이상해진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러나 시간이 갈수록 소리는 더 커졌고 그것은 우리의 이름을 부르는 것 같았다. 그것도 바로 뒤에서. 순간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바람이 지나가는데 그 바람에 누군가가 지나간 듯한 착각마저 들었다. 우리는 공포에 질려 서둘러 숲을 벗어나기로 했다. 길을 찾기 위해 스마트폰의 손전등을 켰지만 이상하게도 배터리가 급속히 방전되기 시작했고 곧 불빛은 꺼져버렸다. 그때부터는 너무나도 무서워서 아무도 말을 할 수 없었고 그저 무작정 발걸음을 옮길 뿐이었다. 한참 동안 달린 후에야 드디어 숲 밖으로 나올 수 있었다. 다행히 한옥이 그 멀지 않은 곳에 보였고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다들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그러나 그날 밤은 도저히 잠을 이룰 수 없었다. 머리를 붙이면 귀 속에서 자꾸 그 속삭임이 들리곤 했기 때문이다. 다음 날 아침, 우린 숲에 있었던 일이 단순히 우리의 착각일 것이라고 서로를 안심시키려 했다. 그러나 떠나기 전 현지 마을의 노인 한 분과 대화를 나누게 되면서 모두의 생각이 달라졌다. 그 노인은 숲에서 왜 그런 일이 일어났는지를 설명해 주었다. 그곳은 예전부터 주민들 사이에서 귀신의 숲이라 불렸다. 과거 이 마을에 큰 비극이 있었고 그 사건 이후로 그 숲에서 이유 모를 소리와 환영들이 떠돈다고 했다. 많은 이들이 그곳에서 길을 잃었고 중 일부는 다시 돌아오지 못했다고 한다. 그 말을 들은 우리는 더 이상 여행을 이어갈 수 없었다. 마을을 떠나는 길에 도로 너머로 아침 햇살에 비친 소나무 숲을 슬쩍 쳐다보았다.
어제와 다르게 솜털 구름만이 밝게 떠 있었지만 우리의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그 밤의 공포가 남아 있었다. 그 후로 우리는 그 일을 일절 이야기하지 않기로 했다. 하지만 때때로 문득 그 숲에서 웃음소리가 들려오는 것만 같아 등골이 오싹해지는 일이 있다. 그리고 그 소리 속에 담긴 이름 중 하나가 나의 이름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다시 숲 근처에는 가고 싶지 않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한적한 시골 마을. 그곳엔 오래된 전설이 숨겨져 있었다. 그 마을은 아름다운 자연경관 덕분에 관광객들이 자주 찾는 곳이었지만 해가 지면 아무도 길거리에 나오지 않았다. 마을 사람들은 유령의 숲이라 불리는 어두운 숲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사건들을 조심스레 입에 올렸다. 몇 년 전 서울에서 산업화가 급격히 진행되던 시기에 한 유명 기업의 임원들이 이 마을 근처에 별장을 짓기로 했다. 그들은 자연을 즐기며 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했고 마을 근처의 숲이 적합하다고 판단했다. 그러나 마을 원로들이 그들에게 경고했다. 그 숲은 우리의 보호를 받지 못하는 곳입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이곳은 이상한 일들이 많이 겪었던 장소입니다. 역설적이게도 임원들은 그런 경고를 무시하고 오히려 호기심을 보였다. 별장의 건축이 시작되었고 몇 주 뒤 마을은 이상한 일들로 뒤덮였다. 밤마다 울리는 의문의 발자국 소리와 갑작스런 온도 변화가 일상화되었고 심지어는 숲에서 멀리 떨어져 있는 집들에서도 창문 너머로 희미한 불빛과 소리가 들리곤 했다. 별장이 완성된 첫날 밤 별장주들은 첫 파티를 열었다. 그날 밤 이후로 그들을 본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파티에 초대받았던 몇몇 손님은 금속을 긁는 것 같은 소리와 구슬픈 노래소리가 울려 퍼졌다며 기이한 경험을 털어놓았다. 그 후로 별장은 유령 같은 존재들에 의해 점유된 것처럼 변해갔다. 방문하는 사람마다 다른 이야기들을 쏟아냈다. 흐느끼는 소리, 창문 밖의 그림자, 방 안의 갑작스런 한기 등 그 경험은 제각기 달랐지만 그 자리의 으스스함은 누구나 인정할 수밖에 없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마을 사람들이 별장을 조사하기 위해 용감한 일행을 모았다. 그들은 허공에 퍼져 있는 싸늘한 기운과 이유를 알 수 없는 서늘한 냄새를 맡으며 숲을 결집했다. 별장 내부는 처음부터 모든 것이 어수선하게 흐트러져 있었고 벽에는 정체불명의 상처들이 가득했다. 방들 중 하나에서는 마치 사라진 별장주들이 장난이라도 치려는 듯 기묘하게 꾸며진 뒤틀린 그림들과 함께 의자가 둥그렇게 배치되어 있었다. 의심스러운 순간은 그들이 별장의 지하실에서부터 시작되었다. 방문이 꽉 닫혀있던 지하실에 들어서자 어둠처럼 깔려있던 침묵 속에서 자동으로 저 슬픈 노래 소리가 흘러나왔다. 마치 이 별장에 갇힌 영혼들이 온 힘을 다해 외치고 있는 듯했다. 그들과 접촉하고 싶지 않았던 일행은 두려움에 휩싸여 물러났고 그 뒤로 아무도 그 마을에선 별장의 존재를 이야기하지 않았다. 이전 사건 이후로는 별장을 찾은 이가 드물었지만 간혹 호기심 많은 도시인이 마을에 방문해 그 별장의 진실을 탐구하려 시도했다.
그런 사람들은 돌아와서는 복잡한 심경을 내비쳤다. 그리고 마치 마을 사람들의 경고처럼 하나같이 그 장소를 다시 찾지 않겠노라 서약했다. 이렇게 마을의 전설은 오늘날까지 이어지고 있다. 유령의 숲과 그 숲속에 버려진 별장. 때로는 용기를 내어 그곳을 탐험하려는 자들이 나타나지만 그것이 인간의 해석으로 다 이해될 수 있는 일인지를 의심하게 된다. 오랜 시간이 흘렀어도 여전히 그곳에는 설명할 수 없는 이야기가 남아있을지 모른다. 마을 사람들은 오늘도 해가 지면 집 안으로 들어가 문을 잠근다. 유령의 숲은 여전히 그들의 두려움을 먹고 자라나고 있는지도 모른다. 세 번째 이야기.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 동철이라는 청년이 살고 있었다. 그는 도시에 살고 있는 누나를 찾아가기 위해 밤늦게 버스를 타고 떠나기로 했다. 마을에서 도시로 향하는 버스는 하루에 몇 번밖에 없었고 그는 늦은 오후에 겨우 마지막 버스를 탈 수 있었다. 날씨는 흐렸고 빗방울이 조금씩 내리기 시작했다. 마을에서 버스를 타는 사람은 드물었기에 버스에는 동철과 운전기사 외에는 아무도 없었다. 버스는 순조롭게 어두워지는 길을 따라 달렸다. 창밖에는 빗방울이 세차게 창문을 두드리고 있었다. 동철은 졸음에 취해 멍하게 창밖을 바라보았다. 그때 문득 버스가 멈췄다. 동철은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아무도 내리거나 타지 않았다. 운전기사는 말없이 버스를 다시 출발시켰다. 묘한 기분을 떨칠 수 없었던 동철은 좌석에 앉아 잠시 머리를 식히고자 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다시 버스가 멈췄다. 이번에도 아무도 타거나 내리지 않았다. 동철은 창문 밖을 보았지만 어두운 도로 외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그렇게 몇 번 더 정차한 후 동철은 참다 못해 운전기사에게 물었다. 왜 자꾸 버스를 멈추시는 거죠? 운전기사는 호미진 목소리로 답했다. 늦은 시간이라 승객이 적어서요. 그냥 확인차 멈춘 것뿐입니다. 하지만 그의 말투에는 뭔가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이 깃들어 있었다. 버스는 계속해서 기이하게 멈춰섰고 이제는 동철도 미묘한 두려움을 느끼기 시작했다. 다시 버스가 멈출 때 그는 차창에 비친 자신의 얼굴 뒤로 흐릿하게 보이는 어떤 형체를 보았다. 깜짝 놀라 고개를 돌렸지만 아무것도 없었다. 기분이 나쁜 것을 떨쳐내려 했으며 자리에 앉았으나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날카로운 경고가 울려 퍼졌다. 그러던 중 신호등도 없는 외진 길가에 다시 버스가 멈췄다. 이번엔 형체가 점점 더 뚜렷하게 보이기 시작했다. 그 형체는 하얗고 긴 옷을 입은 여성이었고 그녀는 빗속에서 버스 근처를 서성이고 있었다. 그녀의 얼굴은 처참하게 일그러져 있었고 눈빛은 동철을 뚫고 지나갈 듯 섬뜩했다. 두려움을 이기지 못한 동철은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는 곧 바로 내려 당장 이 버스를 벗어나기로 결심했다. 그렇지만 버스 문은 열리지 않았다. 동철은 당황하여 운전기사에게 문을 열어달라고 소리쳤지만 기사는 무응답이었다. 아니, 동철은 이상한 점을 깨달았다. 처음부터 지금까지 기사는 그의 물음에 정확히 대답하지 않았다. 그 순간 버스 안에 불이 깜빡거리며 희미해지더니 그 여성의 충혈된 눈이 동철의 눈앞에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제 그는 알아챌 수 있었다. 그녀는 단순한 형체가 아니었다. 그녀는 버스 바로 이곳에 이 순간에 존재하고 있었다. 그 얼굴이 점차 가까워지자 동철은 공포에 휩싸여 자리에서 와락 뛰어 일어났다. 버스는 속력을 내어 내달리기 시작했지만 빗길을 틀어 미끄러졌다. 그리고 다음 순간 깊은 어둠 속으로 떨어지는 듯한 충격이 일어났다. 동철은 정신을 잃기 직전 그녀의 귀에 무언가 속삭이는 목소리를 들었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 동철은 아침이 되어 병원 침대에서 깨어났다. 그가 정신을 차렸을 때 간밤에 사건이 머릿속에 선명히 떠올랐다. 하지만 기사는 어디에도 없었다. 경찰 조사 결과 그날 밤 버스는 그 무서운 비탈길에서 사고로 인해 전복되었고 운전기사는 그 자리에서 즉사했다고 했다. 덤덤하게 방을 내려다보던 동철의 시선은 병원 창문에서 무엇인가를 발견한 순간 얼어붙었다. 창문 너머 어젯밤 그 여성의 눈이 그를 응시하고 있었다. 동철은 재빨리 눈을 감으며 혹시라도 그 눈과 마주칠까 두려웠다. 그의 귓가에는 누군가의 목소리가 여전히 속삭이고 있었다. 다음은 당신 차례입니다.